이 녀석! 혼자서 드리블을 해나가다니!
들어갔으니까 다행이지만 지금 이건 우릴 기다렸다가 3대2로 가야 하는 거 아니야?
모두 동작이 굳었어. 패스가 안 되잖아.
이 녀석 1학년 주제에!
감히 나한테 설교를 하려 들다니. 정말이지, 우리 1학년 녀석들은 가소롭기 짝이 없어.
움직임이 굳었다고?
뭐 하는 거야? 온다!
디펜스, 디펜스!
막아내고 말 테다.
이제 잘 봐라, 서태웅.
바보 같은 서태웅 녀석!
자, 덤벼라, 상영!
뭐야?